네, 안녕하세요. 오늘 사업설명회 진행을 맡은 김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경기콘텐츠진흥원에서 주관하는 문화창업플래너 8기 모집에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문화창업플래너 사업설명회가 어떤 순서로 진행되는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창업플래너 사업설명회는 다음과 같은 순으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로 경기문화창조허브에 대한 소개, 8기 프로그램과 모집에 대한 안내, 그리고 자주 묻는 질문 순으로 진행됩니다. 여러분, 경기문화창조허브에 대해 알고 계시나요? 경기문화창조허브란 경기도, 경기도 시군의 협력으로 경기도 스타트업을 육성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incubating, accelerating 공간입니다. 여러분이 거주하고 계신 근처에 어떤 클러스터가 위치해 있는지 한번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시고 여러분에게 필요한 스타트업 지원과 육성 프로그램이 어떤 것이 있는지 확인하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문화창업 플래너 인력을 육성, 관리하는 판교 경기문화창조허브에서는 스타트업 생애 주기별 맞춤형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스타트업 육성, 보육, 투자와 관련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시거나 해당되시는 분들은 판교 경기문화창조허브에서 운영되는 다양한 프로그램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문화창업 플래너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창업 플래너란 문화 콘텐츠를 기반으로 한 스타트업을 준비하거나 운영 중인 창업자의 어려움을 진단하고 필요 단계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실마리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멘토나 컨설턴트를 말합니다. 문화창업 플래너는 문화 콘텐츠 산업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창업 프로세스별 이론과 지식을 갖춰야 합니다. 문화창업 플래너 프로그램을 통해서 문화창업 플래너는 문화 콘텐츠 산업에 대한 이해, 창업 프로세스 이론 및 적용, 상담, 코칭, 컨설팅 할 수 있는 다양한 실습을 경험하게 되고 이 과정을 통해서 네트워크를 단단히 형성하게 됩니다.
문화창업 플래너는 과정 수료 후 업무형, 창업형, 전환형 등으로 활동 중에 있으며 창업 및 문화 콘텐츠 분야 내 다양한 영역에서 스타트업을 지원하는 전문 인력으로 활동 중에 있습니다. 1기부터 7기까지 약 200여 명이 넘는 선배 기수들이 이미 현장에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경험과 지식들을 함께 배워서 더 성장해 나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문화창업 플래너는 전담 교수제로 운영이 됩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앞으로 여러분이 보게 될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한번 교수님께 문화창업플래너 교육과정이 어떻게 구성되고 운영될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네. 네, 반갑습니다. 이번 문화창업플래너 8기 교육 프로그램에서 전담 강사의 역할을 맡게 된 문화창업플래너 4기이면서 현재 동덕여자대학교 교양대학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 윤석호 교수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 교육 프로그램의 전반적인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문화창업플래너 과정은 150시간의 정규 교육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150시간의 교육 프로그램을 다 마치고 나시면 그 다음에 매칭 플래닝 과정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현장에 나가서 문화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그런 예비 창업자나 현재 창업을 하고 계신 그런 창업자들을 만나서 플래닝 과정을 직접 수행하는 그런 과정이 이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까지 배출된 그 7기의 전 기수 선배들과 다양한 교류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는 네트워킹 프로그램, 이렇게 세 가지의 큰 카테고리로 구성이 됩니다. 정규 교육 프로그램은 3개월 동안에 여러분들이 주 3일 동안 교육을 받게 되시는데, 그 짧은 기간 동안에 거의 그 대학원 수준에 가까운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돼 있어서 상당히 유익한 시간이 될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그 다음에 매칭 플래닝 과정은 여러분들이 이제 실제 플래닝을 함에 있어서 그 실무적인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실전 감각을 익힐 수 있도록 그렇게 마련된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이미 그 문화창업플래너 과정을 통해서 스타트업 현장에 배출이 돼서 활동하고 계신 여러 선배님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 선배님들과 서로 교류하며 정보도 나누고 그 다음에 본인들이 궁금한 점들을 좀 더 알아가는 그 네트워킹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문화창업 프로그램은 교육 프로그램이 메인입니다. 그런 만큼 그 교육 프로그램이 얼마나 알차게 준비되어 있는가가 중요할 것입니다. 이제까지 문화창업플래너 프로그램이 7년 동안 7기의 선배들을 배출했는데요. 요번 8기 프로그램에서 저희가 중점을 둔 분야는 문화창업 플래너는 문화창업에 특화되어 있는 전문가를 배출을 하고 양성을 해 나가는 것이 중요할 것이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과정에는 문화 콘텐츠 산업을 이해할 수 있는 분야에 대해서 좀 더 저희가 비중을 두고 프로그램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문화 창업이라고 하면 사실 좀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 문화라는 단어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영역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그러하기 때문에 사실은 여러분들이 실제 나중에 스타트업 현장에 나갔을 때 정말 다양한 분야의 문화 창업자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됐을 경우에 그 분이 하고자 하는 문화와 관련된 산업 분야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다라고 하면 내가 아무리 창업에 관련된 스킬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플래닝 또는 멘토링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저희들이 좀 보완할 수 있도록, 보강할 수 있도록 문화 콘텐츠 산업에 대해서 많은 부분을 좀 알아갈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이번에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창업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이론적인 어떤 배경이나 그런 스킬들, 그런 툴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습득할 수 있는 시간에 당연히 이번 과정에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여러분들이 창업자들을 만났을 때 그분들과 대화를 하면서 그분들의 얘기를 청취하고 그 다음에 청취한 다음에 나의 얘기를 그분들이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도록 또 말을 전하고 하는 이런 커뮤니케이션 과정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내가 아무리 많은 것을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상대방이 쉽게 알아들을 수 있도록 설명할 수 없다면 사실은 의미가 없는 것이겠죠. 그래서 커뮤니케이션을 어떻게 하면 원활하게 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좀 더 숙달되게 진행할 수 있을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또 과정을 준비를 했습니다. 다음은 매칭 플래닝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칭 플래닝은 문화창업 플래너 과정의 아주 핵심적인 프로그램입니다. 매칭 플래닝은 여러분들이 3개월의 교육 기간 동안에 습득한 이론과 어떤 지식들, 그 다음에 그런 스킬들을 실제적으로 현장에서 어떻게 그런 걸 사용할 수 있는지 하는 것을 체득하고 습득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이 동안에 교육을 받는 동안에 여러분의 전 기수 1기에서 7기까지의 선배들이 한번 문화 창업자들을 대상으로 매칭 플래닝을 진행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모든 이번 교육과정의 프로그램이 교육이 다 수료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과 이미 졸업한 선배들을 매칭을 시킨 다음에 그 두 분이 같이 하나의 스타트업을 대상으로 플래닝 또는 멘토링 과정을 진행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까지 설명드린 그 정규 교육 프로그램과 매칭 플래닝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대로 여러분들의 역량이 훨씬 더 강화되고 그 다음에 충분한 그런 스킬적인 부분까지도 습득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과의 만남을 고대하며 오리엔테이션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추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문화창업플래너 교육 진행 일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문화창업플래너 교육은 6월 5일부터 9월 4일까지 진행됩니다. 6월 5일은 오리엔테이션, 9월 4일은 수료식입니다. 그 외의 시간은 매주 화, 목, 토로 운영되며 화요일과 목요일은 오후 7시부터 10시까지, 토요일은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 진행됩니다. 매 요일마다 주요 주제를 바탕으로 교육이 운영됩니다. 매주 화요일은 창업 프로세스 이론과 실습이 진행되며 매주 목요일은 전략적 사고와 커뮤니케이션 역량을 키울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은 정말 특별한 시간인데요. 문화 콘텐츠 산업의 CEO나 전문가를 모시고 특강을 들으면서 문화 콘텐츠 산업 전반에 대해서 이해하고 함께 케이스 스터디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이번 여름 코로나로 인해서 휴가 가기도 어렵고 지인도 만나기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우리 문화창업플래너 알찬 교육 프로그램과 함께 문화창업플래너 8기로 활동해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정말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창업플래너 8기 모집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집 기간은 2021년 5월 21일 금요일 오후 4시까지입니다. 시간을 엄수해주지 않으신 경우에는 이후에 제출된 서류는 모두 탈락 처리되오니 시간에 맞춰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발 절차는 서류평가와 면접평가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문화창업 플래너는 보통 3대1에서 4대1의 경쟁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서류에 합격하신 분들은 면접평가에 참여하셔야 하는데요. 면접평가는 5월 31일 월요일, 6월 1일 화요일 이틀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최종 합격자는 6월 3일 목요일에 발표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지원 자격은 문화 콘텐츠 산업 관련 근무 경력자, 스타트업 관련 컨설팅 경력자, 문화 콘텐츠 산업 분야 창업 및 사업 운영 경험자, 창업 지원 및 투자 관련 교육 이수자 등입니다. 위 사항 중에 한 가지 이상 해당하시는 분들은 서류 제출 시 증명서류도 함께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화창업플래너 수료 기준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문화창업 플래너는 출석률이 매우 중요합니다. 교육 시간의 90%를 이수하셔야 합니다. 지각이나 조퇴, 외출의 횟수가 2회당 한 회의 결석으로 처리되오니 이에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평가는 중간 및 기말평가가 진행이 되고 이는 개인 또는 팀별 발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출석 장소 안내드리겠습니다. 출석 장소는 온라인으로 교육이 운영되는 경우에는 온라인 수강이 가능한 개별 자택에서 수강을 하셔야 되고요. 오프라인은 판교 클러스터 세미나에서 진행이 됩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문화창업플래너 8기에 대해서 잘 들으셨나요? 그럼 지금까지 나온 이야기 중에서도 여러분이 이해가 되지 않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실 경우에는 실시간 채팅에 질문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자주 하는 질문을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가 앞에서 지원 조건에 대해서 안내 드렸는데요. 지원 조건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는 문화창업 플래너에 지원할 수 없나요? 하는 질문입니다. 정말 안타깝지만 제가 안내드린 네 가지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은 서류 제출 시 기본 조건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지원이 어렵습니다. 네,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네. 서류 부분에서 우대사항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나요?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서류 부분에 대한 우대사항은 저희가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문화 창업 콘텐츠 분야에 대한 경력자라던가 창업 관련 및 창업 협력 관련 근무 경험자, 그리고 문화 콘텐츠 분야 전공 석사학위 이상 이수자 등에 대해서 저희가 우대 점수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관련 서류를 꼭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소가 <laughs> 경기도민일 경우 이 점에 플러스 점수가 있습니다. 네, 면접이 평일에 진행이 되는데 오프라인으로 이루어지나요? 온라인으로 이루어지나요? 면접 형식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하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네, 면접이 5월 31일과 6월 1일 이틀에 나눠서 진행이 된다고 제가 안내드렸습니다. 면접은 여러분들 접속하시기 편한 장소에서 참여할 수 있는 줌 링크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면접 참여자들에게는 저희가 사전에 줌 링크를 안내하고 접속해야 되는 시간대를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면접 시간은 약 15분에서 20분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 수업 진행과 매칭 플래닝은 코로나 상황에서 어떻게 진행되나요? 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네, 코로나 단계에 따라서 공공기관에서는 집합 금지를 준수하고 있습니다. 하여 1.5단계 밑으로 내려가지 않는 한 온라인으로 수업은 모두 진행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매칭 플래닝의 경우는 5인 이상 집합하지 않기 때문에 4명 정도 팀을 이뤄서 시장에서 진행할 수 있도록 운영 지원할 예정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시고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가적으로 문화창업 플래너에 관심이 있으신 부분인데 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한 부분은 유튜브에 댓글을 남겨주셔도 되고요.
저희 문화창업플래너 담당자 전화번호로 전화를 걸어주시면 담당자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면에 QR코드를 찍으시면 여러분들이 신청할 수 있는 신청 페이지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네, 여러분 알찬 교육 많은 전문가분들과 준비하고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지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